국민의힘의 새 지도부로 선출된 김민수 최고위원과 함께 주요 현안 짚어보겠습니다. 위원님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랜만에 뵙겠습니다. 네.
예, 두 분 인사 나눠주시고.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예, 지금 국민의힘 연찬회가 진행 중인데 아, 도중에 또 방송 스케줄 때문에 나오셨습니다.
네네. 여기 씨비에스가 먼저 약속이 돼 있어서 연찬회보다.
아, 약속을 지키는 정치인 김민수 최고위원과 함께하고 계십니다.
<laughs> 네네. 네.
연찬회 분위기가 어땠습니까?
음, 제가 본 데까지는 아주 화기애애하고 좋았습니다. 네.
<laughs>
뭐 비전에 대한 이야기들도 하고, 그리고 민심을 어떻게 잡을 것이냐 뭐 이런 피티들도 있었고 비전 발표도 있었고 뭐 괜찮았습니다.
예. 음. 아,
네.
예.
네.
자, 일단 우리 김민수 최고위원 원래 음. 대변인까지 하셨었고, 그죠?
네, 그렇습니다. 예.
예. 아, 최고위원을 우리 당원들이 선택한 이유 뭐라고 보십니까?
어, 지금 제가 이번에 그 전당대회를 나오면서 아마 국민의힘의 마지막 전당대회가 될 거라고 이야기를 했고, 어, 실제로 그런 의지로 나왔습니다.
음.
그리고 제가 십이월 사일부터 계속해서 좀 계엄과 탄핵 국면에서 제가 정치인 중에서는 제도권 안의 정치인 중에서는 가장 먼저 싸우기 시작한 정치인이거든요.
음. 아, 그래요.
그래서 여기 뭐 박재홍 한판 승부도 많이 나왔었지만 제가 어, 보수 패널 중에서는 아마 방송을 가장 많이 하는 패널 중에 한 명이었을 거예요. 한 달에 한 백 개 안팎으로 했었으니까요.
예.
근데 어, 계엄 이후에 제가 이런 레거시 미디어에선 다 하차를 했죠.
음.
하차를 하고 이게 좀 유튜브 쪽으로 가서라도 제 목소리를 계속 냈고, 그리고 장외에서도 계속 목소리를 내왔는데, 이러한 부분들의 당원들이 당연히 공감하니까 어, 사실 캠프도 없이 제가 선거를 뛰었고 조직도 없이 선거를 뛰었는데 당원들이 이런 공감이 하니까 당연히 표를 주셨겠죠.
아. 예, 예. 음.
그리고 또, 어, 많은 분들이 김민수는 지금 당원들 중에서도 극단적인 분들한테만 표를 받을 거야 라고 했거든요.
예, 예.
근데 실제 대국민 여론조사에서는 또 제가 일 등을 했죠. 네, 그러니까 당원에서는 지금 오차 범위로 이 등을 했고 쟁쟁한 분들 많으시지만 그 대국민 여론조사에서는 일 등을 했습니다.
음. 음.
그래서 이게 어, 당원분들이나 지금 보수를 지지하시는 분들께서 보수의 위기와 그리고 대한민국, 자유 대한민국의 위기에 공감해 주셨다라고 봅니다.
음. 예.
네.
음. 그러니까 일단 일각에서 말하는 것처럼 어떤 극우 지지층만 나를 지지한 것이 아니라 아, 데이터가 말해준다.
네. 데이터가 말해주죠. 네. 네. 네.
아, 우리 국민의힘 평당원들 대부분이 날 좋아했던 것은 맞는 것 같다.
네. 네.
지지했던 것은.
그러니까 상당히 지금 높은 지지율을 받았죠, 실제로.
음. 예.
그리고 대국민 여론조사에서 일 등을 했다라는 것은 이거는 지금 어, 일반 지금 좌파 언론들이나 레거시 미디어에서 얘기하는 것과는 달리 김민수의 이때까지 했던 주장이 이건 중도 확장력까지 갖췄던 호소력이 있었다라고 판단해야지 맞죠.
음. 네.
네. 그러니까 이걸 감정적으로 이야기할 것이 아니라 항상 데이터를 놓고 얘기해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알겠습니다. 자,
네.
데이터로 말씀드리면은 이제 선거인단에서 칠십오만 당원 중에 약 삼십사만이 투표를 했었죠.
네. 음. 음.
여기서 김민수 최고위원이 얻은 표는 십이만 삼천여 표입니다.
당원들에게.
당원들에게.
음.
그러면은 이게 지난 대선 때 김문수 후보를 찍은 표가 천사백만 표고 우리나라 유권자는 사천사백만 표입니다. 이 십이만 삼천 명이 어떤 그 민심을 대변할 수 있다라고 보십니까?
그렇게 파악하면 안 된다고 봅니다.
아, 안 돼요? 그게, 그게, 아,
후보의 숫자가 다르죠.
음.
그렇죠.
지금 최고위원은 여덟 명이나 되는데요.
아, 제가 말한 거는 예를 들어서 김문수 후보를 찍은 거에 어떤 균일한, 그러니까 어쨌든 보수 정당 사십일 퍼센트를 얻었으니까 여기서 샘플로 어차피 당원이 있으니까 그 정도인지 제가 말씀드린 뭐 많은 평론, 저도 평론가인데 많은 평론가들 얘기한 건 거의 뭐 나트륨 수준의 짠맛에서 얻은 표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거든요.
선수가. 네. 음. 음. 그렇게 만약에 생각한다면 여론조사에선 제가 극단적으로 표가 안 나왔어야지 맞겠죠. 그리고 어, 이 부분도 말씀드릴게요.
음.
여덟 명의 후보가 있어요.
예.
자, 그러면 여기에서 성격이 비슷한 후보들의 표를 더해보면 아까 말씀하셨던 김문수 후보의 표만큼 나오겠죠. 그 이상이 나오겠죠. 네, 그러니까 이렇게 계산을 해야지 맞는 것이죠.
음.
네,
음,
음.
표본 자체가 숫자가 다르니까요.
음.
네, 네.
여론조사에선 일 등을 했는데 사실 국민의힘 일각에서는 오히려 여론조사가 당원 투표보다도 음. 더 짠맛 조사였다. 음. 왜냐면 그냥 무작위로 일반인들에게 다 전화를 하지만 많이 받지를 않았고 특히 국민의힘 지지층 내에서 당원이 아닌 지지층 내에서도 그냥 전한길 씨랑 자꾸 손잡으니까 에이구 망하는 길로 가는구나 아예 대답을 안 했다라는 분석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잘못된 건데요.
예.
여론조사를 내 입맛대로 아전인수식으로 해석해서는 안 된다.
해석.
예를 들어서 내 마음에 드는 조사는 아 이거 맞는 여론조사라고 하고 마음에 안 들면 이건 어떻게든 잘못됐을 거라고 생각을 한다라고 하면 여론조사 자체, 제가 그래서 이런 말을 했어요.
예.
야, 좌파들이 부정선거를 주장하네? 어, 예를 들어서 이 우리 지금 선배님이 아니라 좌파들 주장을 보면 야, 이들이 말하는 게 지금 부정선거 주장하는 거 아니야.
음. 그 부정선거는 아니고 편향된, 편향된 조사 결과다.
어, 부정 여론조사. 네.
뭐 이런, 이런.
자, 그러면 편향된 여론조사라고
예,
과표집이라고 하죠.
하면
과표집.
과표집.
예.
그럼 그건 어떤 여론조사도 믿을 수가 없다. 예를 들어서 어떤 거든 가표집되지 않겠느냐.
음. 예.
자, 그러면은 어쨌든 여론조사에 투입하는 분들이 더 의지를 갖고 투입을 하는 것인데 그러면은 지금 이게 어떤 여론조사든 믿을 수 있겠느냐.
음. 음.
그럼 민주당 여론조사든 믿을 수 있을 것이며 지금 나오고 있는 지지율은 믿을 수 있을 것이냐.
음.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잣대를 똑같이 대라.
알겠습니다.
아전인수처럼 되지 마라 하는 말씀 좀 드리고 싶습니다.
현안으로 가겠습니다.
네.
예. 어제 이제 첫 최고위 회의에서 하신 말씀이 화제가 많이 됐습니다. 아, 이를테면 계파 이익을 위해서 언론을 통해 무작정 당을 비판하는 패널들은, 그러니까 당원인데 패널을 나와서 말씀하시는 분들 언급하신 것 같아요. 그런 분들을 해당 행위로 책임을 묻겠다. 이렇게 말씀하신 게 화제가 됐는데, 이른바 친한계 패널들이 좀 많다. 뭐 이런 문제의식도 좀 있으신 것 같고.
특정하진 않았고요.
예.
이 부분은 지금 보수 내각의 내부에서는 굉장히 오랜 기간 문제점으로 인식되고 있던 거예요. 예를 들어서 제가 이걸 용기 있게 말을 꺼냈을 뿐이다라고 생각합니다.
음. 예.
예를 들어서요. 우리가 지금 보수 정, 보수 정당 국민의힘이든 민주당이든 친목 모임 아니거든요.
예.
가치 집단이고 이념 집단이에요.
예.
그리고 여기에는 당헌 당규라는 게 있습니다. 당헌은 지금 대한민국으로 치면 헌법인 것이고 당규는 지금 법률인 거예요. 그럼 당원의 당원의 의무가 있어요. 그럼 당원의 의무 첫 번째는 당헌 당규를 지키라는 겁니다.
음.
두 번째는 당에서 정해진 당론을 따르라는 거예요.
예.
자, 우리가 보수 정당이지만 저 역시도 마찬가지고 우리 당에 대해서 건전한 비판 얼마든지 있을 수 있습니다.
예. 예.
다른 어, 다른 의견 있을 수 있어요.
예.
근데 예를 들어서 제가 우리 당원 소속이면서 계파 정치를 위해서 무지성적으로 당을 비판한이라고 했습니다.
그 이를테면 무지성적인 비판이 어떤 거죠?
민주당이나 이재명에 대한 네. 비판을 한 번도 하지 않으면서 오로지 총구의 방향이 우리 당으로 향해 있는 패널들 있습니다. 이거 다 나옵니다.
어.
네, 자 그러면 민주당 이재명이 어떤 잘못을 해도 단 한 번도 비판하지 않는 사람들이 오로지 우리 당에만 총구가 겨눠져 있다.
예. 예. 어.
이거 우리 당으로 볼 수가 없는 것이죠. 잘못된 것이죠.
어. 예.
자 그러면 그리고 또한 예를 들어서 당론을 지켜라가 당원의 두 번째 의무예요.
예, 예.
그럼 탄핵 반대 같은 경우는 당론이었습니다.
음.
그럼 당론이 당론으로 정해졌어도 다른 의견은 민주적으로 받아들여야 된다?
음.
아니요. 당론을 만드는 과정이 민주적 절차예요. 민주적 절차에 의해서 지금 결정된 당론을 반대하고 나서면 이게 지금 민주적 절차를 부정하는 겁니다.
음. 음.
당원의 당원의 두 번째 의무예요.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와서 지금 탄핵이 정당한 것이라고 계속해서 이야기한다면 이건 지금 당론과 전혀 거꾸로 가는 주장을 하고 있는 것이죠.
예.
자, 이렇다라고 하면 이거는 지금 보수정당 국민의힘에서 제가 말하기 전에 애진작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조치가 있었어야 됐다.
예.
예를 들어 우리 당원이 아닌 분들이 나와서 어떤 자유로운 의견을 개진하든 이건 문제가 안 돼요.
예, 마무리해 주세요. 예.
네, 근데 당원이 나와서 이런 행위를 하면 이건 해당 행위죠. 네, 해당 행위죠.
어.
건전한 비판까지야 뭐라 하겠습니까? 근데 이게 총구의 방향이 오로지 우리 당을 향해 있다면 이건 우리 당원으로 볼 수가 없는 것이죠.
강철호 의원님이 하실 말씀 있습니까?
저는 그 부분보다 이제 저 결국은 이제 계엄이 계엄에 대한 이제 인식인데 계엄에 대해서 어 물론 여러 가지 의견이 있겠습니다만은 어쨌든 헌재에서 이제 탄핵이 인용된 상황이고 계엄 자체는 이것은 그 물론 민주당의 입법 폭주나 탄핵 뭐 분명히 문제가 있고 헌재도 그건 인정했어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엄까지 한 것은 그것은 좀 너무 지나친 것이고 헌법적으로는 용인할 수 없다. 저는 이게 일반적인 우리 국민들의 좀 생각인 것 같은데 물론 그렇게 얘기 안 하실 수도 있겠습니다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근데 지금 우리 김 의원께서는 정말 계엄에 대한 지금 현재 분명한 입장 무엇인지 그리고 탄핵 판결에 대한 분명한 입장 무엇인지 그, 네, 네.
그러니까 저는 이게 방금 그래도 중립적인 입장에서 말씀하신 편이라고 봐요.
예.
음. 자, 근데 제가 굉장히 주의해야 된다라고 판단하는 것은 정치인들이나 패널들이 국민의 뜻입니다라고 표현하는 거예요.
음.
예.
음, 음,
자, 그러면 분명히 지금 계엄과 탄핵 국면에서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지지율이 오십 퍼센트를 넘긴 적도 있다라는 말씀을 드릴게요.
예.
자, 그리고 사십 퍼센트 후반대 최종적으로는 오십 점 영오 퍼센트였나 제가 오십 점 일 퍼센트였나 정확하게 모르겠습니다.
음, 음,
네.
여론조사는 함부로 말씀 안 하시면 좋겠어요. 저희가 또 항상
네.
음,
경고를 받기 때문에 아니, 방심해서 경고는 저희가
그래도 이거를 말해야지 될 것 같아서요. 그래서 이게 국민의 뜻을 네.
그게 이제 조사가 여러 가지인데
받아가지고요. 예. 예.
네.
그게 뭐 이상한 언론, 언론사도 있어서 이상한 곳도 있어서 문제가 된 적이 있거든요.
그, 그러니까 자, 자.
음.
그래서 출처를 얘기하시고 말씀하셔야 돼요.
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것이고, 그리고 계엄에 대해서도 이 말씀을 드릴게요.
네, 말씀하세요.
계속해서 계엄을 잘 됐냐 잘못됐냐라고 흑백 논리로 딱 가두려고 하는 거예요.
음. 음.
자, 계엄을요 한 사건으로 떼서 이게 잘 됐어 잘못됐어라고 하면 안 돼요. 아까 제가 그래도 합리적으로 말씀하셨다라고 하는 건 계엄의 흐름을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예.
계엄 역사의 흐름의 과정 중에 하나이고요.
예.
음, 음, 음.
그럼 계엄이라는 사건이 발생할 수밖에 없었던 민주당의 국헌 문란 행위가 분명히 있었다라고 봅니다. 이 이전까지 스물아홉 번의 탄핵 행위가 있었고 이 탄핵 중에선 지금 행정부의 수반들의 기능을 마비시키는 것들이 분명히 있었고
음, 음, 음. 음.
어, 이거 너무 길어질 것 같은데요?
아니요, 계속 얘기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예, 예.
그리고 스물아홉 번의 탄핵 소추
예.
음.
지금 이 중에서 탄핵된 건이 있나요? 없어요. 자, 그러면 행정의 기능을 분명히 마비시켰다.
음, 음.
그리고 계엄법에는
예.
음.
전시사변뿐만이 아니라 사회 질서가 교란돼서 행정의 기능이 마비될 때도 계엄권이 발동하게끔 돼 있습니다.
음, 음.
대통령 권한에. 자, 그런데도 불구하고 계엄이란 사건 하나만 떼놓고 잘 됐냐 잘못됐냐 흑백 논리로서 어, 이게
예, 그래도 시간 관계상
그러면
잘못됐으니 탄핵이
마무리해 주세요.
예, 잠시만요.
탄핵이 잠시만요.
혼자 계속 얘기하시면 안 돼요.
아니, 다 끝나가요.
예. 아, 그래요?
네, 끝나가요.
바로 끝내세요. 그러면.
네, 그러면 어, 탄핵이 잘못된 것이라고 흑백 논리로 가두면 안 되는 것이다.
음, 음. 음.
이걸 제대로 역사의 과정으로 봐야지 민주당이 잘잘못까지 드러나는 것인데 이런 식으로 몰아가서는 안 된다라는 말씀 드릴게요. 네,
헌법재판소의 결정이 어떻게 났냐면 물론 민주당의 지나친 탄핵, 정치가 실종된, 그러니까 탄핵이라는 거는 과도한 그 당시 국무위원들에 대한 탄핵이 있었죠.
탄핵. 음.
지나친 면이 있었지만 그래도 군사를 동원하는 계엄을 하는 거는 완전히 뭐 표현은 제가 완전히라고 했지만 이건 반헌법적이고 그래서 파면한다는 결정을 헌법재판소가 내렸거든요. 여덟 명 전원 일치입니다. 여기에 동의하지 않으십니까?
네, 동의하지 않습니다. 네.
아니 아까 당원을 지켜야 된다고 하면서 헌법재판소의 결정을 동의하지 않는다는 건 뭡니까? 헌법을 해석하는 우리나라의 유일한 기관이죠.
자, 헌법을 재판, 헌법을 판결하는 유일한 재판이기도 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법이라는 것은 지금 역사가 지난 다음에 다시 재평가를 하기도 합니다.
예. 음, 음.
어, 제가 동의하지 않는다라고 표현하는 것은 분명히 지금 대통령의 계엄권도 헌법에 보장되어 있습니다.
예. 음.
자, 그럼 대통령의 권한이에요.
근데 그 판단이 잘못됐다는 거잖아요. 헌법재판소의 판단은.
그러니까 그거는 대통령이 명확하게, 명확하게 얘기할까요?
예.
헌법재판소가 이것에 대해서 판결할 권한이 원칙적으로는 없어야지 맞는 것이죠.
헌법재판소가 그런 권한이 없다고요?
지금 여기 미국에도 같은 사례가 있었습니다. 지금 장, 이거 미국에도 같은 사례가 있었죠.
어.
미국은 대법원이죠. 미 음. 연방 대법원에서는 대통령의 이런 비상대권에 대해서는 법원이 판단할 수가 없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예.
자, 우리나라는 지금 이 부분에 대해서 상당히 정치적인 부분들이 있었다라고 봅니다. 그리고 지금 대한민국에서 판결이 난 것들도 음. 다시 재심 사건으로 넘어가는 것들이 분명히 있어요. 그리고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볼 때는 당장의 헌법재판소에서 이 판결이 난 건 맞습니다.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 역사적 재평가가 충분히 이루어질 수 있는 사안이라고 봅니다.
예. 어, 역사적
네.
거기서 뭐
네.
이제 저, 제가 하나만 물어볼게요.
그, 예, 더 논쟁을 예, 예, 예.
아니, 아니, 뭐 충분히 이해합니다. 그런 주장 하실 수 있어요. 그런데 지금 공당의 최고위원이십니다. 대한민국 얼마 전까지 집권당이었고 그렇다면 이건 어쨌든 헌재도 재판인 법원인데 법원의 판결을 내린 겁니다. 국민의힘이 이제 이재명 대통령 공격하는 건 대표적인 게 전과자고 뭐 지금 재판받고 있는 범죄 혐의자고 하는 건데 그것도 다 결국은 법원의 재판을 전제로 결국 법원이 재, 예를 들어 이재명 대통령이 최종적으로 범죄했다 선고하면 그걸 갖고서 결국 이재명 대통령도 이제 국민의힘 <clears throat> 비판은 그렇게 되는 거잖아요.
그런데 여기 그런 논리라면 여기도 적어도 뭐 물론 이견을 제시할 수는 있으나 그 판결 자체는 수긍할 수 없으나 받아들인다 정도는 말씀하셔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어떻게 보세요?
그 말 뜻이었어요.
그런 음.
판결 자체는 판결 자체는 어쩔 수 없이 받아들여야지 어떡하겠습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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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에도 수긍되지는 않는다. 그리고 이거는 제가 볼 때는 대한민국에서도 지금 여러 역사의 평가를 다시 하려는 움직임이 좌파에도 있는 것처럼 이 역시도 역사의 심판대에서 이거는 언젠가는 판, 다른 평가가 일어날 수 있다라고 봅니다.
음. 네.
근데 이제 대통령이 계엄할 수 있는 권한이 있다고 해서 그렇기 때문에 모든 게 대통령의 계엄은 합법적이다라고 얘기하시는 건 저는 오류가 있다고 보는데, 그러면 우리나라가 실질적 사형 폐지 국가지만 사형을 선고할 수 있잖아요.
네.
그러면 어떤 공무원이 법원의 판단 없이 저놈은 내가 볼 때 죽을 죄를 지었어. 내가 집행하겠어. 이게 괜찮다는 거랑 똑같은 논리예요.
다른 논리죠.
아, 그래요?
예를 들어서요.
전 똑같은 논리인 줄 알았는데.
자, 계엄이란 계엄 계엄 당일 혹시 뭐 하고 계셨나요?
저요?
네. 계엄 터졌을 때 집에 계셨나요?
약속 있었고 집에 들어가 있었습니다. 예.
우리 선배님 뭐 하고 계셨나요?
그때 아마 저는 그 집에서 집에서 그때 아마 책 읽고 있었던 것
<laughs> 잠깐만요. 잠깐만요.
자,
같습니다.
논쟁이 너무 길어질
네, 네, 네,
자,
것 같아서
네.
그러니까 어, 이 계엄이라는 것을 계속해서 지금 이 사건 자체가 극단적으로 어떤 국민들의 불안을 조성했느냐.
짧게 마무리해 주세요. 예. 예.
예를 들어서 이 현장을 보면요. 국회 앞에 분명히 집회가 있었어요. 음. 시위가 있었어요. 이분들 어떤 분들도 강경 진압하거나 한 사례도 없습니다. 방송국 방송 다 하고 있었어요.
음, 음, 음.
예를 들어서 이걸 예전에 지금 우리 역사 속의 계엄과 계속 맞대어서 옛날의 계엄처럼 계속해서 호도해서는 안 되는 것이다라는 말씀드리고요.
음. 음, 음.
대통령의 의중은 어떤 국민도 다치게 할 의도가 없었다. 그리고 어떤 국민도 불안하게 할 의도가 없었다.
아니죠. 아니죠.
네.
그것은 동의할 수 없습니다. 그거 더 토론을 하면 안 될 것 같고요. 당원 게시판 얘기로 넘어가겠습니다.
네, 뭐 더 토론하셔도 됩니다. 네.
아, 당원 게시판.
네.
그래서 지금 계파, 이- 아, 뭐죠?
음.
당원 게시판 조사, 당부 감사 함께 반드시 진행돼야 된다. 이런 말씀이신 거죠?
그렇습니다. 네.
한동훈 대표를 겨냥하신 겁니까?